1948년 8월 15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정부를 세울 때 당시는 공산주의가 이게 멸풍이었기 때문에 우리 바로 위에 중국과 러시아가 있는데 남한만 어떻게 저렇게 남았습니다. 자유민주주의를 하나님 보호하셨습니다. 진짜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입니다.
이승만 대통령이 1948년에 이 건국사를 말씀하실 때 우리는 30년간 이 공화주의 사상을 갈고 닦았습니다. 이렇게 말했습니다. 공화주의 사상은 뭐죠? 기독교 윤리를 말합니다. 일제의 지배를 받았어도 한국교회는 저항만 한 게 아니라 이런 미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적인 운명 공동체적인 그 선민 사상을 한국 교회가 공유하고 있었고, 그것이 바로 우리가 독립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고 이후에 이런 비전과 세계관으로 나라를 만들겠다라는 선언인 것이죠.